이어서 저희 법인 이에스지 센터 장윤제 이에스지 연구소장님을 모시고 음, 공급망 실사 관련 분쟁 사례 및 주의사항에 대한 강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장윤재입니다. 아까 처음에 윤덕찬 대표님께서도 그 작년 한 해 이슈에서 공급망과 관련된 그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해졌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방금 박효민 변호사님께서도 굉장히 좋은 공급망 실사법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셨습니다. 어, 저는 이번 강의에서 실제로 공급망 실사 관련된 분쟁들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그런 사례들을 봤을 때 우리 기업들이 어떠한 점을 주의해야 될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유럽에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강하게 법이 적용되는, 실사법이 적용된 국가는 프랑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프랑스는 이천십칠 년에 공급망 실사법이 입법이 되었고요. 이 년 연속으로 회계연도 말에 프랑스 소재 사무실이 있는 회, 회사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러한 공급망 실사법이 처음에 입법될 때 논의 과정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그 제재를 정부 차원에서 할 것이냐 아니면 민사소송도 포함을 시킬 것이냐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독일의 경우에는 지금 민사소송은 제재에 대한 조항이 있지 않고 행정제재만 있습니다. 근데 프랑스 같은 경우는 민사제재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프랑스에서는 행정제재보다는 민사제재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데요. 시민단체들은 특히나 이러한 실사 정책을 감시도 하기도 하고 실제로 소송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시민단체의 실사정책 감시는 정책의 정확성 감시 그리고 실사 현황의 감시로 이루어지는데요. 뭐 실사 정책 수립을 얼마 동안 하고 있느냐 그리고 그 형태가 어떻느냐를 보기도 합니다. 또한 해외에서 환경이나 인권 침해 사건이 발생할 경우에는 실사법의 근거에서 프랑스 내에서 본사에 대한 소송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즉 정부 감독은 아무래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그래프에서 사십일 개사는 아직도 실사 정책을 수립하지 않은 회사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 제재가 이루어지지 않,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면서 민간 차원에서 문제가 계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유 공급망 실사법에서도 민사 책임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박효민 변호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회사의 손해배상 의무에 대해서 민사 책임을 규정을 하고 있고요. 이 규정을 잘 살펴보면 결국 고의 또는 과실에 의해서 권리를 침해한 경우에 민사소송을 그 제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 고의 또는 과실을 입증해야 되고, 이에 따라서는 실사 주체가 합리적인 실사 의무를 노력할 이-, 필요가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국내법에서 보호하는 법인의 이익에 대한 손해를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국내법에 대한 준수체계, 그 사업장이 돌아가는 국내법을 살펴봐야 되고요.
그 비즈니스 파트너가 단독적으로 일으킨 사항에 대해서는 회사가 면책되기 때문에 결국 실사 주체의 사업과 관련 있는 사항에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이런 민사 책임은 강제력이 강화되기 때문에 법 체계와의 정합성을 고려하고 있다는 것을 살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실사법에 의거해서 소송이 일어난 사례들이 어떤 것이 있는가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례들은 가장 역사가 오래된 프랑스의 사례들입니다. 먼저 이천십구 년에 그 가장 먼저 소송이 일어났다고 확인이 되는데요. 그 이유는 이천십칠 년에 실제로 실사법이 시행되고 그 첫 보고서가 이천십팔 년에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 보고서를 보고 실제로 이슈에 따라서 실사법이 제대로 적용됐는지 볼 수 있는 건 이천십구 년인데요. 또한 이천십구 년 시월에 소송이 됐는데 그 전에 먼저 그 성명서를 내서 경고를 합니다. 그 경고장 발송 이후에 소송을 제기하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에 가장 먼저 소송이 제기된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제기되었던 소송은 토탈 에너지에 대한 소송입니다. 토탈 에너지의 우간다 유전 개발 사업에서 토지 수용의 부적절함과 생물 다양성과 수자원에 대한 위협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했다라는 것에 대한 소송이었고요. 이천이십 년에는 토탈의 실사 정책 그리고 경영진 변경에도 불구하고 파리협정 목표 달성을 위한 근본적 변화가 없다는 데에서 지금 법을 위반하고 있는 상태이다 라고 해서 프랑스 지방정부와 십사 개의 지자체 그리고 다섯 개의 시민단체가 같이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는 최근 이천이십이 년에 뉴욕시도 뉴욕시의 법무부에서 원고로서 지원을 하겠다라고 개입을 선언한 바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 년 시월에 프랑스 전력회사 일렉트로닉 드 프랑스라는 이디에프가 그 멕시코의 풍력 발전단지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원주민 공동체와 적법한 협의가 미흡했고 원주민 간의 싸움이 나서 결국은 그 인권 보호도 미흡했다라는 혐의로 두 개의 시민단체가 소송을 제기한 사안입니다. 여기에서는 다수의 프랑스 시민단체와 유럽 전반적인 엔지오들이 지원을 했고요. 특히나 주의할 점은 실제로 이 멕시코 풍력발전단지 개발 사업의 사업 허가가 멕시코에서 취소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디에프는 실제 사업을 추진하지 못하게 되었고요. 큰 손해를 봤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일 년에 카지노라는 그룹에서 브라질, 콜롬비아, 아마존 원주민 대표가 소송을 한 사례입니다. 여기는 이제 쇠고기 제품을 판매하는 회사인데 브라질 쪽에 소를 키우다 보니까 삼림 벌채와 토착민 토지 수탈이 있었다는 혐의가 있었던 상황입니다. 결국은 여기도 위험이 있지만 실사 정책이 미흡했다는 상황으로 소송이 제기된 사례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사례들은 아무래도 그 소송의 그 time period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아직 결론이 난 사례는 없고 일단 소송이 제기된 사항만 말씀을 드리는 사항인 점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에는 수에즈와 그 두 개의 칠레 시민단체가 소송을 한 사례인데요. 수에, 그 수에즈에 대해서 칠레에 운영하는 자회사가 어, 식수 공장에서 기름 유출이 돼서 굉장히 큰 사, 사건이 있었습니다. 지역사회 안전과 보건이 문제된 사례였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칠레 시민단체와 국제 시민단체 그리고 프랑스 시민단체가 동시에 공동으로 소송을 제기한 사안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그 우편 배달 회사인 라포스테 그룹에 대해서 자회사의 노동조합 그리고 관련된 다른 노동조합들이 같이 소송을 제기한 사안입니다. 어, 자회사 불법 파견 이슈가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문제가 됐던 거는 여기는 실사 정책이 있었습니다. 자회사 하도급 업체에 대해서 구매부서가 체크리스트 질문지를 통해서 운영하는 공급망 자체 평가가 있었는데요. 이 공급망 자체 평가의 실효성이 부족하다는 문제가 제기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입스로시에라는 회사에 대해서 터키의 자회사 노동조합 그리고 전직 직원들 그리고 시민단체가 같이 소송을 제기한 사항입니다. 이 사안은 자회사에서의 노조 결성의 자유를 위반했고 차별 금지 의무를 위반했고 건강과 안전 보호를 위반했다라는 사안인데요. 여기에서도 역시 실사 의무를 위반했다는 사항으로 본사인 프랑스 회사에 대해서 소송이 제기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육 년에 이데미아라는 회사에 대해서 유럽의 시민단체와 두 개의 케냐 시민단체가 소송을 제기한 사안입니다. 이데미아는 케냐에 있는 중앙정부에 생체, 생체 인식 데이터를 제공하기로 거, 거래를 맺었, 맺었습니다. 근데 이에 대해서 문제가 제기된 바는 일단 생체 데이터는 취약계층의 경우에는 이것을 낼 수가 없는 사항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결국은 정보 접근성이 제, 제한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권한이 집중된 정부에 이런 생체 데이터를 제공할 경우에는 이를 남용할 우려가 있는데 이를 남용하면 결국은 인권 침해가 될 것이고 이러한 인권에 대해서 감, 제대로 실사 의무를 제, 그 이행하지 않았다라는 그러한 혐의였습니다. 저 결국은 내재된 위험의 적절한 평가와 완화 조치가 없었던 것이고 그에 대해서 설계할 것을 명령할 것을 정부에 요청한 사안입니다. 이렇게 공급망 실사법이 직접 적용되는 경우도 있지만 아직 공급망 실사법이 제정되지 않은 국가에서 공급망 실사와 관련해서 다른 법을 적용해서 소송을 제기한 사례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스타벅스에 대해서 이천이십 년에 집단 소송이 제기된 사항인데요. 스타벅스 말고도 이제 다른 회사들에 대해서 같이 소송이 제기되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가끔씩 먹는 이제 마스라는 그 과자 회사랑 그 다른 과자 회사들 세 개의 회사에 대해서 스타벅스를 포함한 세 개의 회사에 대해서 소송이 제기된 사례인데요.
이 스타벅스는 윤리적으로 조달된 코코아를 통해서 만든다라고 표기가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공급망을 관리하고 있다라고 관리 프로그램 운영을 명시하였고요. 여기에 대해서 로리 마이어스라는 원고는 코코아 조달은 대부분 강제 노동을 수반하기 때문에 이러한 표시는 소비자를 기만하는 것이다 라고 소송을 제기한 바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오랫동안 소송이 진행이 되었고요. 얼마 전 이천이십이 년 말 정도에 최종 합의를 통해서 소송이 화해로 종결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합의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비용의 그 손해가 있었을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는 그 미국에 상장돼 있는 컴패스 미네랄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에스이씨가 벌금을 명령한 사항이 있었습니다. 에스이씨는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인데요. 어떤 사안이냐면 그 해외 자회사의 사업장에서 생산량을 과대평가해서 공시했고 해외 자회사 환경 규제 대응을 실패했는데 그 환경 보고서를 거짓으로 낸 것이 적발한, 절, 적발된 사안입니다. 물론 그 적발된 사안에 대해서 얼마간의 뭐 민사 소송이나 형사 소송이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이러한 환경 규제 대응을 실패했을 때는 모회사가 중요 영향을 평가해서 공시를 해야 되는데 이러한 공시비 미흡, 공시가 미흡했기 때문에 투자자를 보호하지 못했다라는 그 혐의로 천이백만 달러의 벌금이 명령된 사안입니다. 또한 이, 도, 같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미국의 범블비 푸드라는 그 참치 통조림 회사에 대해서 제기된 소송도 있는데요. 이 회사는 그 참치 통조림을 그 참치 어업 회사로부터 이제 공급을 받아가지고 제조를 해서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근데 공정하고 안전만 공-, 안전한 공급망을 운영하고 안전한 관련된 모범적인 관행을 유지한다고 했는데 이러한 어, 문구들이 사실은 환경 파괴적인 어업과 인권 유린 혐의가 있음에도 이런 문구를 씀으로써 허위 마케팅을 하고 있다고 해서 제소된 사례입니다. 다음으로 이러한 사안들을 통해 저희가 찾아볼 수 있는 주의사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사의 개념을 좀 정확히 알 필요가 있는데요. 저희가 실사라, 실사라고 한다면 흔히 좀 현장 실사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공급망에 대해서 다 나가서 검사를 해야 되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아까부터 계속 봤던 정책 그리고 위험평가, 해결, 그리고 유효성 검토 이 프레임워크 자체를 실사라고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실사가 due diligence라고 하는데 그 사전적인 의미는 사-, 합리적인 사람이 타인을 위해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주의를 기울이는 행위이고 이 전체 프레임워크를 보통 실사라고 부르게 됩니다. 실제 주의사항을 살펴보면 아까 사례에서도 봤듯이 전략이나 사업 특성을 고려해서 실사 정책을 수립할 필요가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사업 내 재하청 구조가 굉장히 복잡하다든가 사업이 실제로 운영하는 그 분야가 어떤 것이라든가 또는 운영 지역이 어떤 것, 어디에 위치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실사 정책을 다르게 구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민사소송의 경우에는 국내법과의 정합성을 따지기 때문에 결국 국내법과의 상충 우려도 확인할 필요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법에서 이러한 실사 정책을 투명하게 공개할 것을 요구하고 또한 행동 규범이나 공급망 실사 범위 그리고 성과를 공개할 것을 요구하기 때문에 이를 선제적으로 공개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어, 이러한 공개 사항들은 그 보통 아이에프알에스의 아이에스에스비 지속가능성 공시 기준이나 지알아이 기준 그리고 ESG 평가 기준에 다 들어있는 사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정책을 잘 구성하고 투명성을 제고한다면 이러한 요구사항도 충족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나 아까 보셨듯이 그 정형화되고 이 획일화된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그 실사를 대응하게 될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흡했다고 소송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사업 전략과 사업 운영의 특성을 고려해서 실사 정책을 구체적으로 수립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 실사의 실효성을 제고할 수가 있고 합리적으로 규제 준수를 노력했다는 것을 입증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사 주체가 아니라 그 실사를 받는 공급망은 어떠한 것을 주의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또 고, 고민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일단 협력사가 가장 걱정하는 것은 지금 우리에게 현장 조사가 올 것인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실사가 올 것인가에 관한 것인데요. 지금 만약에 현장 조사가 없더라도 이미 협력 그 downstream 우리의 구매처에서 평가가 진행 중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사라는 것이 현장 조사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위험 평가부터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미 자체적으로 위험 평가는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객사의 실사 정책을 먼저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법정 의무화가 되기 전에 자체적인 위험 평가를 실시하고 그 실사 범위를 점진적으로 확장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실사 범위는 확장이 될 것입니다. 우리 회사가 구매처로부터 굉장히 좀 거리가 멀거나 그 우리 회사에 직접적으로 영향이 오는 것이 없기 때문에 지금 피부에 안 닿을 수도 있지만 향후에 계속적으로 확장될 수 있다는 점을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독일의 경우에는 올해부터 실사가 의무화됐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 년간 실사 의무를 이행하도록 하고 이천십사 년에 성과를 처음으로 보고하게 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공급 계약의 중단 사유와 개선 권고 조치의 사유도 구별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지금 실사 정책을 이행하고 있는 회사들을 보면 국내법에서 금지하는 인권이나 환경 침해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즉시 공급 계약을 중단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권 및 환경 보호를 위한 compliance 준수에 경미한 사안인 경우에는 바로 계약을 중단하기보다는 개선 권고를 하고 일정 기간을 부여해서 재평가를 해서 다시 개선 권고를 할 것인지를 계속 그 사이클을 돌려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협력사가 먼저 이러한 것들을 좀 더 잘 지킬 필요가 있고요. 최근의 트렌드는 이러한 그 개선 권고를 하기 전에 공급망에 들어갈 때부터 이러한 사항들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 기업에 대해서 구매처로서 우리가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좀 더 선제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급망 실사의 객체와 주체가 동시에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 공급망 실사법에서 요구하는 것은 계약을 통해서 그 계단식 계약을 통해서 공급망 실사의 범위를 늘리라는 것인데요. 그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행동규범에서 맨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행동규범을 공급망 그 협력사에게도 지키도록 하세요라는 게 있는데 결국은 협력사가 그 하위 협력사에도 이 행동규범을 요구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일 차 협력업체에 행동규범을 적용해서 이 차 협력업체에 동일한 행동규범을 이행하도록 한다는 것인데요. 그렇게 본다면 결국 협력사도 또한 공급망 실사의 주체가 될 수 있음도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은 이러한 합리적인 규제 준수를 노력하고 우리가 합리적으로 이러한 실사 정책을 세우고 있다라는 것을 입증해서 계약의 중단을 예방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장기적으로 볼 때는 다음과 같은 사항도 주려, 주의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 공급망 실사법들은 대부분 공시를 할 것을 요구합니다. 특히나 이유 지침은 공급망 실사 결과를 보고할 것을 규정하였고, 이는 이미 제정된 프랑스나 독일의 국내법의 입법도 동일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보고가 공시 의무에 편입될 경우에는 공시는 결국 그 공시 사항에 대해서 공시하는 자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중요 정보의 오기재 또는 누락 시 소송의 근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과를 그 보-, 그 공급망 실사의 성과를 공시할 때 굉장히 주의할 필요가 생길 것입니다. 또한 지배구조와의 관계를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유 지침이 집행위에서 나올 때는 그 지배구조의 역할을 명시를 하였는데요. 이사회 안에서는 각 국가의 국내법을 고려해서 지속가능성 문제를 이사의 의무로 규정한 사항은 삭제되었습니다. 그러나 국내에서는 다수의 기업이 이사회 내 이에스지 위원회를 설치하고 있고 이사회의 이에스지 안건 검토와 이에스지 전략을 규정하고 있어서 자발적으로 지속가능성 문제를 이사의 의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에 공급망 실사에 실패할 경우 이는 이사의 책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이러한 공급망 실사 그리고 이에스지 사항이 계약의 중요 사유로 발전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 중요 사항은 사실 법상 우리가 흔히 요즘 접하고 있는 materiality의 관점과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보통 materiality라고 한다면 우리가 계약에 있어서 실제로 이게 계약의 재료가 되냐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보통 material이 재료라는 뜻도 되는데요. 이게 뭐냐면 이러한 정보가 틀렸을 때는 내가 계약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또는 투자를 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정도의 중요한 사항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유의 지침은 공급망 실사를 계약상으로 보증할 것을 요구하고 있고 실제로 최근에도 일부 해외 대기업들은 공급망과 관-, 공급망의 지속 가능성을 계약상 보증할 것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지속 가능성 문제, 즉 단기나 중장기의 인권, 기후변화, 환경보호 등이 계약상 보증이 되고 계약의 중요 요소가 될 경우에는 이러한 사안이 맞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라는 향후 착오 취소의 요건이 될 수가 있고 또한 손해배상의 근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중요하게 이러한 지속가능성 문제를 살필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